저는 인천 부평을 국회의원 박선원입니다. 어제 이미 한번 기자회견 한 바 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국정원이 이재명 대표 피습 사건을 조직적으로 축소, 은폐, 왜곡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은 존경하는 천준호 의원님과 함께 지난 대선 기간 동안 5월, 6월이죠. 지난 대선 기간 동안 국정원이 이재명 대통령 후보에 대한 테러를 조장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저는 어제 이 자리에서 윤석열, 김건희의 최측근이자 정치검찰 출신 김상민 전 국정원장 특보가 2024년 1월 발생한 이재명 대표에 대한 테러를 커터칼 미수, 커터칼 살인 미수, 즉 커터칼로 뭔가 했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는 식의 커터칼 살인 미수라고 축소 왜곡하는 보고서를 작성했다고 폭로한 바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보고서에 더해서 국가정보원이 총리실 대테러센터에 더 이상 이재명 대표에 대한 피습 사건을 테러로 확정할 수 없다는 최종 보고를 함으로써 대선 기간에 이재명 대표에게, 이재명 대통령 후보에게 그렇게 많이 쏟아지는 테러 첩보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테러를 방치하고 조장했다라고 하는 주장을 하고자 합니다. 이 핵심 주장을 하기 위해서 오늘 천준호 의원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준비된 보도자료를 읽기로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김상민 특보의 보고서입니다. 이 해당 보고서는 국정원 대테러국장이 국정원의 정상적인 법률 자문 조직, 즉 기획조정실 법률처를 무시하고 김건희 압력으로 임명된 김상민 특보에게 법률 검토를 요청하여 작성된 것입니다. 김상민 특보는 윤석열 탄핵 인용 하루 전인 지난 4월 3일 법원이 적시한 범행 도구인 등산용 칼을 문구용 커터칼이라고 하는 등 상식 이하의 용어를 써가면서 당시 제1야당 대표가 목숨을 잃을 뻔했던 엄중한 사건의 의미를 축소하는 보고서를 작성하여 대테러국에 보냈습니다. 이재명 대표님을 찔렀던 흉기와 동일한 칼을 공개합니다. 바로 이 칼입니다.
공공방송과 국민들의 미풍양속을 해칠 가능성을 있기 때문에 일단 칼 집에 넣었습니다만 그 실체는 이렇습니다. 바로 이 칼입니다. 이 칼과 문구용 커터칼이 같습니까? 전혀 다릅니다. 이렇게 문구용 커터칼로 마치 이재명 대표를 해하려 했으나 아무런 일도 벌어지지 않았다라는 식의 보고서를 작성을 한 것이 바로 김상민입니다. 이 칼날의 길이는 12.2cm로 말이 등산용 칼이지 이 칼의 이름은 스트롱 아미, 강력한 육군이란 뜻이죠. 인마 살상용으로 써도 전혀 손색이 없는 무기입니다. 범인은 심지어 살상력을 더욱 높이기 위해 한쪽 면에만 서 있는 이 칼날의 반대편 부분을 갈아서 치명적으로 이재명 대표를 살해하기 위한 양날의 검으로 만들어서 실행에 옮겨서 이재명 당시 대표의 경정맥의 65%를 자르고 들어갔던 것입니다. 이 칼은 과거 박근혜 대표에 대한 테러 당시 사용된 것과 비슷한 문구용 커터칼입니다. 찌르기는 아예 불가능하고 조금만 힘을 줘도 부러지는 무기로 쓸 수 없는 사무용품에 불과합니다. 제정신이라면 어떻게 이 두 칼을 같은 칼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것도 국가 최고 정보기관인 국정원 보고에서 말입니다. 어제 밝힌 대로 이재명 대표에 대한 명백한 테러 사건을 테러로 지정하지 않기 위해 커터칼이다 라고 커터칼 미수로 왜곡 축소하도록 한 조태용 전 국정원장과 김상민 전 특보 그리고 국정원 전 테러국장에 대해서는 직권남용, 허위 공문서 작성 및 행사 그리고 정치관여 혐의로 고발할 예정입니다. 그때 사건 현장에 함께 있었던 천준호 의원님의 추가 보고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만이 아닙니다. 국정원은 김상민의 축소, 왜곡 보고서가 작성된 지 한 달여 뒤인 지난 5월 14일 국무조정실 대테러센터에 대테러 합동조사팀을 가동하는 것이 불효하다라는 입장을 구두로 통보했습니다. 이 사실은 지난 7월 국무조정실을 통해 확인된 것입니다. 테러 위기관리 표준 매뉴얼에 따르면 대테러 합동조사팀이 테러 여부를 신속히 규명하고 결과를 대테러센터에 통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조사팀을 가동할 필요가 없다는 국정원의 판단은 사실상 이 사건의 테러 지정을 하지 않겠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윤석열 정권 국정원은 대법 선고가 난 뒤에도 사건을 3개월 넘게 끌다가 대선 직전 김상민의 축소 왜곡 보고서를 바탕으로 이 사건이 테러에 해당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리고 은폐하려 했던 셈입니다. 사건 직후인 2024년 1월 3일에는 국정원이 즉시 대테러 합동조사팀을 꾸려 합동조사 결과를 국무조정실 대테러센터에 통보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테러 여부를 신속히 규명해야 할 의무가 있는 국정원과 국무조정실 대테러센터는 서로 책임을 떠넘기며 테러 지정을 미뤘고, 윤석열 탄핵 심판 정국이었던 2025년 4월 3일 정치검사 출신 국정원 특보는 야당 대표이자 유력 대선 주자였던 정치인에 대한 테러를 커터칼 미수라고 다시 한번 축소 왜곡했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대통령 선거 유세가 시작된 직후인 지난 5월 14일 국정원은 이 보고서를 근거로 국무조정실 대테러센터에 대테러 합동조사팀을 다시 가동할 필요가 없다. 즉, 유력 대선 주자를 흉기로 찔러 살해하려 했던 사건은 테러가 아니니 국정원 등 관계기관은 손 놓고 있어도 된다라는 신호를 준 것입니다.
네, 이 때문이었을까요? 지난 대선 유세 직전부터 이재명 대통령 후보에 대한 테러 위협이 급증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적 균형을 맞춘다면서 여야에 동일하게 파견된 경호팀만으로는 위협 대응이 불가능해서 저희 민주당은 자체적으로 경호지원팀을 편성해서 대선이 끝날 때까지 한시도 긴장을 늦출 수가 없었습니다. 유권자들이 후보자의 얼굴을 잘 볼 수 없다며 불만을 터뜨려도 꼭꼭 숨으려 한다는 상대 후보 측의 네거티브 공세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방탄연단과 방탄유리로 후보를 지켜야 했습니다. 국정원 특별보좌관의 커터칼, 사무용 커터칼 미수 보고서는 내란으로 나라를 뒤집어 놓고 치러지는 대통령 선거에서 도저히 이길 가망이 없자 상대 후보, 즉 이재명 후보에 대한 테러를 유도해 제거하려는 참으로 무서우면서도 치졸한 내란 장당들의 책동이었던 것입니다.
2024년 1월 2일 이재명 대표에 대한 테러가 발생했을 때 국정원은 부산지부, 군 및 경찰 관계자를 구성해 대테러 합동조사팀을 소집하여 출동시켰습니다. 테러 여부를 조사하기 위해 출동했다는 이들은 경찰이 살인미수로 수사하겠다는 말만 듣고 현장에서 철수했다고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대테러 주무기관인 국가정보원이 설사 경찰에서 살인미수로 수사한다고 해도 전문성과 정보를 바탕으로 독립적으로 테러 해당 여부를 판단해야 한다는 국가정보원이, 그래서 테러 방지법이 그토록 필요하다고 했던 국정원이 경찰의 말만 듣고 스스로의 권한을 포기한 것이라고 하니 도대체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국정원의 역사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까? 간첩 잡으러 갔다가 경찰이 간첩 아닌 것 같다 하면 물러납니까? 권한을 달라고 테러 방지법에서 그토록 아우성 쳤으면서도 정작 이재명 대표에 대해서만 그 권한을 사용하지 않았던 것은 무슨 이유입니까? 뿐만 아닙니다. 국정원 대테러 상황실은 당시에 피습 사건 상황 보고에서부터 이 사건을 축소 왜곡하였습니다. 소방일보입니다. 소방청의 소방일보. 여기에서는 소방사고 상황 보고서로서 목 부위에 1.5cm 열상이라고 현상 유지의 보고 내용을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국정원의 대테러 상황실에서 발생한 대테러 종합 상황실 제2보에는 60, 70대 노인이 과도로 찔렀고 출혈량이 적은 상태이며 소방에서 목 부위 1cm라고 열상으로 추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범인을 노인으로 찌르기로 개조된 전투용 칼을 과도로 목 부위 경정맥이 끊길 뻔한 상황을 출혈량이 적다며 상황의 심각성을 왜곡하고 축소한 것입니다. 이 대표의 옷입니다. 이 과도로 인해서 찔린 상처로 흥건히 젖은 와이셔츠입니다. 이게 어떻게 출혈량이 적은 것입니까? 국무조정실 대테러 종합상황실은 과도와 인마살상용 칼도 구분 못하는 아마추어들입니까? 도대체 누구의 지시를 받고 상황을 왜곡하고 축소하였던 것입니까? 저희 민주당에서는 당시 사건을 의도적으로 축소했다고 총리실 공무원을 고발하자 윤석열 정부의 경찰은 대테러 상황실에서 전송한 문자는 경찰 상황팀이 작성한 문자 내용을 그대로 받아서 전송한 것이다 하며 무혐의 처분하였습니다.
바로 그러한 국가정보원이 야당 대표이자 유력 대선 주자를 정치적으로 죽이려 했던 그런 의도가 없고서야 이렇게 보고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까? 현장 증거 인멸 사진입니다. 현장에 출동했던 대테러 종합조사팀은 서둘러 혈흔을 제거하도록 지시하는 등 증거인멸에 관여했습니다. 이 판넬을 보시면 사실 동영상이 있습니다만 젊은 남성의 지시로 물을 뿌리고 바닥을 열심히 닦는 경찰관들의 모습이 그대로 들어있습니다. 사람이 많이 다니지도 않는 가덕도 신공항 건설 부지 현장에서 핏자국, 혈흔을 사건 발생 몇 시간 만에 서둘러 지워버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대테러 합동조사팀이 사건을 왜곡하고 축소한 것도 모자라 증거인멸을 지시한 것입니다.
테러 사건의 현장에서 혈흔을 제거하는 경찰의 물청소는 당시 피습당했던 이재명 대표를 구급차에 실어 이송하기 시작한 지 15분 뒤의 일이었습니다. 무엇이 그리 급하고 무엇을 그렇게 빨리 감추고 지우고 싶었는지 다시 한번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번에 드러난 보고서와 테러 미지정 결론을 통해 윤석열 정권의 국정원이 이 사건 축소, 왜곡, 은폐 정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간 윤석열 정권 하에서 이 사건의 공범 및 배후에 대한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도 신뢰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테러범이 테러 전날 밤 가덕도 행정복지센터에 택시를 타고 간 이유가 무엇인지, 테러범을 그곳에서 숙소까지 데려다 준 사람은 이재명을 죽여야 대한민국이 산다고 말하는 손현보 목사의 극우종교시설 세계로 교회의 신도인데, 이 세계로 교회와의 연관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수사되었는지 등 공범 및 배후에 대한 의혹이 해소되지 못했습니다. 이에 다음 세 가지를 요구합니다. 먼저 검찰과 경찰 등 수사기관은 공범 및 배후 의혹에 대한 수사 내용을 즉각 공개하십시오. 만약 제대로 수사가 이루어지지 못했다면 전면적인 재수사를 통해 국민적 의혹을 해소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국정원은 이재명 대표 테러 사건의 축소 왜곡을 누가 지시했는지, 그 경위는 어떻게 되는지 자세한 진상을 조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테러 사건에 대한 전면 재조사를 즉시 진행시켜 주십시오. 끝으로 국무총리께도 요청드립니다. 국가테러대책위원장으로서 이재명 대표 암살 미수 사건의 테러 해당 여부를 검토하고 대테러 합동조사팀을 다시 가동해 이 사건을 테러 사건으로 지정하기 위한 절차를 진행해 주십시오. 이 사건은 제1야당 대표의 집권 가능성을 막기 위해 철저히 계획된 정치 테러 사건입니다. 사건의 성격을 명확히 함으로써 정치 테러의 진상을 밝히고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이상의 3대 요구가 관철되고 사건의 진상이 명백히 규명되어 비극적인 정치 테러가 재발하지 않도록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